정과장, 이번에 출시 준비 중인 마그네틱 리프트 성능 테스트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아, 리프트 흡착력 성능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사장님.
성능? 그래요? 뭐가 문제죠?
시제품을 제작하기 전에 성능 예측을 정확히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 성능 테스트에 실패하면 인증도 안 되고 출시도 안 되고 무엇 하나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사장님.
그럼 다른 방법은 없어요?
추가 테스트를 하려면 시제품 열 개를 제작해야 합니다.
열 개?
제작에만 두 달이 걸리고요.
두 달?
또 비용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 배 이상 비쌉니다.
세 배? 그럼 우리 같은 중소기업들은 도대체 어떡하라고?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보경입니다. 신제품 개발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 다시 한번 도약을 꿈꾸는 중소기업의 고민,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실 텐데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드는 제품 테스트, 중소기업에게는 큰 고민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이곳은 한국전기연구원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설립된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전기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기관인데요. 바로 이곳에 우리 중소기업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줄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시뮬레이션, 조금 생소한 단어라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 어떤 곳인가요?
네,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는 시뮬레이션 기반 기술 지원을 통해 제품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신제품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곳입니다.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시뮬레이션 기술은 필수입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에서는 고가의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와 석박사급 전문 인력을 확보하기 어렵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기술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저희 해석기술지원실의 시뮬레이션 전문 인력과 다쏘 시스템 코리아와 같은 솔루션 기업의 전문가들이 함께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기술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단지 테스트뿐만 아니라 제품 개발 단계에서부터 도움을 주신다는 말씀이군요. 그러면 어떤 기업들이 이 시뮬레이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기존 제품의 문제점 해결과 신제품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어떤 기업이든 저희에게 상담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시뮬레이션 범위는 구조, 진동, 열유동, 전자장, 최적화 등으로 지원 영역이 매우 넓습니다.
네, 시뮬레이션이 필요한 기업이면 어디든 상관없다는 말씀이시군요. 센터장님 말씀 들으니까 벌써부터 힘이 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곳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에서 기업들이 시뮬레이션을 의뢰했을 때 어떤 절차로 시뮬레이션이 이루어지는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선 시뮬레이션을 의뢰하려면 가장 먼저 상담을 받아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이곳이 기업의 고민을 가장 잘 들어주는 곳이라 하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중소기업이 제품 개발 단계에서 겪는 어려움을 접수받아 어떤 분야의 시뮬레이션과 해석이 필요한지 상담을 통해 접수하는 곳입니다. 시뮬레이션이라는 것이 범위가 매우 넓어서 제품과 상황에 맞는 시뮬레이션을 구현해야 되고 또 그에 맞는 전문가와 연결시켜 드리는 것이 저희 상담센터의 역할입니다.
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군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회의가 진행 중입니다. 상담 접수된 내용을 바탕으로 업체와 전문가들이 모여 시뮬레이션 방향과 개선 방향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오, 진짜 회의하는 모습이 전문가 같은데요? 이곳은 실질적인 시뮬레이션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모델링, 해석, 검토 및 개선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모델링 파트부터 살펴볼까요? 모델링 파트에서는 회의 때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제품 모델링 작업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모델링 작업은 뭔가요?
모델링이란 시뮬레이션을 하기 위한 기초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의 구조를 정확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쓰리디로 컴퓨터에 구현해내는 것인데요. 제품의 외형뿐만 아니라 제품의 내부 구조 또한 정확하게 그려내야지만 정확한 시뮬레이션이 가능해집니다.
이곳은 모델링이 끝나고 제품을 해석하는 곳입니다. 어떤 해석을 하나요?
네, 일단 모델링이 끝나면 이제 모델링 구조와 재질 특성 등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이제 전자학이나 이제 구조, 열, 유체 유동 등 실제 제품 제작 과정에서 확인하기 어려운 특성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을 통해서 실제 제품의 제품 개발이라든지 개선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시뮬레이션 수행으로는 제품 설계가 끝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과를 검토하고 개선하는 절차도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검토 및 개선 파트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시나요?
앞에서 수행한 모델링과 해석은 그 제품의 성능을 확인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저희는 이 시뮬레이션 결과를 검토하여 만약 기존 설계의 이슈가 발견될 경우 업체와 협의 과정을 거쳐 더 나은 설계를 도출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과정을 통해서 업체의 제품들이 업그레이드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모델링, 해석, 검토 및 개선 작업으로 이루어지는 설계 과정은 모두 중요한 과정입니다. 저희는 이 과정에서의 이슈와 분석 결과를 데이터화하여 업체의 연구에 도움이 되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담, 제품 회의, 모델링, 해석, 검토 및 개선, 이 모든 일정이 약 이 주에서 사 주간 소요된다고 합니다. 짧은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제품 성능 테스트에 대한 중소기업의 고민, 이곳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에서 속 시원하게 해결하고 더 좋은 제품을 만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성능 테스트 성공했습니다.
와, 정말 잘 됐네요.
제품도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이제 제품 출시해서 대박 터질 일만 남았네. 수고했어, 장과장.
네, 사장님.
수고했어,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
네, 사장님.